방금 콤보 좋았다. 중간에 핑와 부셔주는 것도 좋았다, 석현아. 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어떻게 하냐면 평 W 바로 오케이?
아, 이거야, 씨발, 이거야.
그만 오백 점 아이디 그거 닉 변할 거거든요? 지금은 삼 코어 에이디케이인데 닉 변할 거야.
소환사의 협곡에
뭘로 닉 변할지 지금 고민 중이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제대로다. 씨씨 씨발. 와, 레오나 Q에다가 피들 공포. 와, 제대로다. 루시안 직공 바로 터트리고. 와, 씨. 제대로네. 콤보 제대로 갔네. 씨, 리신 바로 뒤졌네. 십일을 물리치면은 이즈리얼 레오나 갔다가 완벽한 킬각을 보기 힘들겠네. 완벽한 킬각 보긴 힘들 것 같아. 이거 안돼. 가, 가야 돼 그냥. 아, 공포 찍었네. 그러고 보니까 저 못 먹을 텐데. 조졌다. 근데 우리도 라인전이 조져 이러면은 같이 막을 순 없어. 그냥 딴 거 먹어야 돼 저거. 아, 진짜 이거 어, 어, 존나 애매하네. 피드 저 혼자 못 먹을 텐데. 먹어지네, 먹어지네. 정글 조금 망했다 근데. 갱을 바랄 순 없겠다. 아깝다. 아, 이거 비, Q 맞았어야 되는데. 비전 Q. 마나 다 빨렸네. 마나 다시 빨면 되니까. 이즈리얼 갖다 라인을 밀 수 있다는 건 진짜 큰 축복이지. 말도 안 되는 거지 진짜로. 거의 이즈리얼 라인전 지는데 이즈리얼 갖다 라인전을 밀 수, 밀, 밀 수 있다는 거는 진짜 너무 좋은, 너무 행복한 일이지. 거기다 마순팔까지 이렇게 모으다니, 씨발. 너무 행복하다. 이럴 수 없는데 원래. 좋아 좋아. 말도 안 돼. 거기다가 와, 슬쩍한 빨간 물약. 이게 분노 영약이 이게 진짜 좋은데 이게 나오네. 도벽을 쓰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이거지. 이게 진짜 가장 크지. 돈 뺏는 게 첫 번째고 이 슬쩍한 빨간 물약이 이게 교전에 존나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교전을 무조건 이기게 해주는. 와, 이거를 여기서 이걸 뽑네 이거를. 야, 너무 좋다. 야, 어? 약 파는 게 아니라 진짜 이 슬쩍한 빨약, 빨간 물약이 진짜 좋아요 이게. Q는 안 맞지만 평탈 때리면서 도벽을 해주는 거지. 시비르가 이즈 카운터라고 하는데 사실상 이즈로 이길 수 있는 애가 없어요. 카이사한테도 밀리고 애쉬도 못 이겨, 바루스도 못 이겨, 자야도 못 이겨. 못 이겨. 얘 라인전 이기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얘 중후반 보고 하는 거지.
갱 왔나? 무빙이 왜 요따위야? 그리고 얘는 견제가 우선이 아니라 일단 씨에스를 주워먹는 게 우선이야. 그래서 도벽 뜨는 거야. 일단 딜할 거면은 유성 들지. 이즈리얼로 막 콩콩이 들고 막 뭐 딴 거 들겠지. 근데 얘는 일단 파밍 해가지고 중반에 좀 강함을, 무라마나 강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라 얘는 무조건 파밍이지. 아, 아주 좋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안 돼. 백 퍼센트 안 돼. 그냥 씨발 절대 안 돼. 될 수가 없어 그냥 이거는. 여기서 이제 돈 모아서 천구백 원 되면은 텔 갔다가 연운하고 광해검 딱 사와주면은 십일 엔터 나가지. 난 집 못 갔는데. 그래서 이즈리얼로 라인을 밀면은 너무 기쁜 거지. 이즈리얼 원래 라인 밀 수 없거든. 근데 라인을 밀고 있네? 이거는 게임 끝난 거지 이거면은. 이건 게임 끝이지. 이거 이번 라인 밀면은 아, 조졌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와, 씨, 비전만 없어서 급하게 비스킷 먹었어. 야, 나 이거 돈이 좀 안 나오는데? 나이스!
아군이 당했
Q 나한테 썼는데 이거? 잡을만 하잖아 이거. 근데 피들 근처에 있다가 갑자기 왜 어디 멀리 갔다 왔냐? 이거는 완전 유리하고 있었는데 상대가 사 인갱 파가지고 약간 얘기가 달라졌네. 아, 트페가 모빌 같네 선으로. 와, 저 완전 진정한 또라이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우리 팀도 병신하는 거 신경 쓰지 말고 파밍하자. 이즈리얼 후반이야. 파밍하면 돼. 트페 삼 킬인데 모빌이잖아. 이게 의미 없지. 왜 집 가가지고 사오면 멘탈 나가지 쟤. 너 멘탈 한번 나가볼래? 어? 이렇게 하면 못 먹지 씨발. <laughs> 깜짝 놀랐지? 어? 이러면 멘탈 나가지. 이러면 이제 상대가 갱을 또 오거든요. 여기서 피들스틱이 역갱 보면은 진짜 잘하는 거고, 뭐 역갱 안 봐도 우리가 뭐 사리기만 해도 어 뭐야 왜 이렇게 나가. 손해는 아닌데 아깝다. 이거 맞았으면은 십일을 씨 그냥 멘탈 바로 날라갔는데. 이거는 무조건 오지. 상대가 bottom top을 가네.
이거 오잖아 이거 봐. 아 이거 그랩을 이거를 <laughs> 이거를 끄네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걸 이걸 끄네. 어 땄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리츠? 아 이거 무조건 오는 각인 건 맞았는데 이거 십일가 무조건 직각이라 이거 밀어도 되지. 무조건 오는 각이긴 했는데 블리츠가 개강제로 그냥 갱하다가 잘만 했으면 다 땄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아 나 비전 썼는데 방금? 이걸 이렇게 온다고? 아 나 죽었다 이거. 아 씨발 나 비전 괜히 썼다 이거. 미친 새끼야. 비전 왜 썼어? 나 비전 왜 썼냐 근데? 왜, 왜 썼지 나 비전? 또라이네 이거. 비전을 왜 제자리 쓰고 지랄. <laughs> 비전 왜 썼, 비전 왜 썼지 나? 비전 안 썼으면 이거 <laughs> 잡을 건데. 이게 비전이 너프 돼가지고 쿨이 길어가지고 초반에 쓰면 막 쓰면 안 돼요 이거. 나처럼 그냥 게임만 캐리하면 되니까. 이게 킬 먹을 필요도 없고 이게 파밍만 잘하면 돼요. 지금 파밍 잘하고 있잖아. 타워돈도 한 칸, 한 칸 먹었고. 좀 아쉬운 거는 상대 bottom은 잘 파네. 이거 내려오는 거 아니야 또? 이거 마트토 내려오잖아. 몸, 저거 못하겠다. 리신 위에 있는데? 저 부셔도 되겠다. 이거 하고 부시자. 이거 하고 부시면 되겠다. 이즈를 이게 또 한 방이 엄청 세지 않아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나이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건 방금? 방금 콤보 좋았다. 중간에 핑와 부셔주는 것도 좋았다 석현아. 이러면 타워 좀 먹을 수 있지. 이렇게 이기면 진짜 대박인 건데 이즈리얼로. 이즈리얼로 이거 불가능해 이거. 서포터가 잘해줘서 따는 거지. 이즈리얼로 이 플레이는 불가능해요 사실상. 나 또 비전 썼어 미친 씨발. 아 좆됐다. 아 씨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멍청한 새끼. 아까 그렇게 당해놓고 또 비전을 써? 멍청한 자식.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갔다 와야겠다. 이거 이거 한번 따봐? 아 비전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텔 써도 되겠다 이거. 스페 궁도 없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살려주세요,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려주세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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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아니 왜 나한테 차요?
아, 뭐, 뭐, 나 기억이 안 나, 무슨 상황이었는지.
아니 씨발 비전으로 나한테 차냐고.
아, 내가, 나, 내가 그랬나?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뭐 이렇게 크면은 이제 끝났지, 이즈리얼은. 끝이야. 이러면 진짜 아, 이즈리얼은 그냥 끝이야. bottom 존나 파서요. 내가 두 번 죽은 거지. 끝났어. 니네는 이제 게임 못 이겨. 이 이즈리얼로 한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립니다. 대포 못 가게 막아야지. 핑와 좀 하고 시야 좀 먹고.
포탑 방패가 소멸됩니다.
도벽으로 돈도 많이 벌었고. 아, 왜 이러지? 아씨, 왜 자꾸 Q가 이상한 데로 날아가지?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잡아야 되는데.
적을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많이 온다, bottom. 아, 진짜, 씨. 진짜 엄청 온다, 진짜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대시 좀 길게 빼지. 아쉽네. 아, 진짜 많이도 온다, 진짜. 어? 진짜 대단하다, 진짜. 어? 어떻게 이렇게 오냐? 응? 야. 야, 어떻게 루시안 갔다가, 씨, 트페한테, 와, 씨. 오 킬 주고도 내가 이겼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킬은 오버했고, 삼 킬. 뭐야, 이거.
적을 처치.
왜 이래? 아니, 씨, 새끼들아, 왜 이렇게 많이 와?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씨, 장난하냐? 어?
아씨, 수은 가야지. 이즈리얼은 밀고 top 가는 거보다 mid 가는 게 좋습니다, 님들. bottom 밀고 top으로 가는 애들이 있는데 얘는 mid로 가는 게 좀 더 좋아요. <clears throat> 원딜 중에 이제 top으로 가는 거보다 mid로 가는 게 좋은 챔피언이 몇 개 있는데 그중 하나가 이즈리얼. 아니 하지 말라고 mid에서. 아 나 씨 스트레스 받네. 아 이거 아, 나가면 안 되겠다. 시야부터 다 잡아야겠다. Bottom. 아 시야 개빡으로 돼있네. 아, 아 이거 안되겠다. 이거 그냥 상대가 우리 팀 병, 호구로 보고 그냥 우리만 존나 파는데? 루시안 피들 호구로 보고 그냥 라인 다 비우고 그냥 막, 막 오는데 그냥? 어? jungling도 안해. 야 십칠 분에 육십 개가 말이냐 jungling이? 정글 안 돈 거야 저거. 피들을 말려서 비슷하다고 쳐도 야 진짜 대단한 친구들이다 진짜로. 야, 안 보여 애들이. 아 이거 안 나갈래. 야, 애들이 안 보여. 어? 쟤 왜 죽어? 야, 특배 나간 거 아니야 아까 그때? 저 튕긴 거 아니야 저 아까 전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뭐 특배 튕긴 거 아니야 이거? 특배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아, 나 수은 있는데 안 썼네.
만
아니 이즈리얼은 그냥 크면 이게 개사기라니까. 이게 이코만 나오면은 이게 그냥 다른 원딜들이랑 비교가 안 돼. 왜, 왜 이렇게 센지 모르겠어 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왜 먼저 눌러? 아 석현아 왜 오늘 왜 이래? 어? <laughs> 씨발. <laughs> 아 프로게이머급 선수. 이거 도착하면 바로 걸어. 나 텔 탈게. 아 이거 산 건데 수은 썼으면. 아, 나 오늘 수은 상태 안 좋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그냥 궁 쓰기 전에 죽여버려 그냥. 어? 말파 궁 쓰기 전에 죽여버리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레오나 잘 커가지고 지금 잘 안 죽지. 오레디 때 닌타까지 가면 진짜 진짜 안 죽어 레오나. 진짜 더럽지 챔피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씨. 아 진짜 열받아. 나 진짜 왜 왜 집 안 갔어 석현아. 이거 집 갔어야지. 이득 존나 봤잖아. 야 여기서 한타 했지, 이겼지, 미드 밀었지, 억제기 밀었지, 라인 먹었지, 빠졌지. 이거까지 밀게? 이거 밀고 억제기도 밀고 게임 넥서스도 밀 거야? 아니잖아. 집 갔어야지. 씨발 뭐 하는 거야. 아 이쁜 말 이쁜 말. 그치 이쁜 말 해야지. 뭐 뭐 어디까지 하려 그래. 아 님들 이즈리얼 Q 잘 맞추는 팁 하나 알려드릴까? 이거 진짜 비밀인데 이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진짜 알려준다. 진짜로. Q를 빨리 쓰면 안 돼. 그러니까 봐봐. 아 이게 아 봐봐. Q를 빨리 쓰면 안 되고 한 박자 늦게 써야 돼. 반 박자 늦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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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네 명이서? 아 진짜 궁금해서 그래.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여기서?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아니 여기에 다섯 명이 모여있을 이유가 뭐가 있어? 왜 여기 다섯 명이 왜 다 모여있는 거야? 왜? 아니 mid 밀어야지, top 밀어야지, 어? bottom 쪽 정글도 돌고 할 거 많잖아. 왜, 왜 씨발 왜, 왜, 왜 저기 다 모여있어? 다섯 명이?
삼촌 박물관으로 보내.
바론시아를 왜 다섯 명이서 먹어? 세 명만 가면 되지. 두 명이나. mid top 먹고 정글 서폿이 바론시아 먹는 게 정석인데 왜 다섯 명이서 씨발.
에크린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던 때가.
어?
야, 너네 못 나와. 야, 뚫어봐. 내가 여기 막고 있을 테니까 뚫어봐. 날 뚫어봐, 개새끼들아. 어? 뚫어봐, 뚫어봐. 새끼야.
저 돌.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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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어, 잠깐. 그렇게 먼저 가시면 어떡해요? <laughs> 먼저 먼저 가시면 어떡해요, 그렇게.
학살 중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자, 자, 저, 저기 저기 넘어갈까? 해? 석현아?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할 거야? 할 거야?
그래서 그때그때
야! 씨발! 아,
마무리.
씨발.
다들 잘했어.
여기서 여기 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뭔가 찝찝하게 이겼는데. 아, 뭔가 개찝찝해.
억제기.
게임 내내 그냥 말파궁 맞고 트페 로밍 당하고 리신 궁 맞고 리신 로밍 당하고 그러다가 끝나. 아이 씨, 존나 찝찝하네 게임. 어? 아, 개찝찝해 진짜 씨. 아, 딜량 많으면 뭐해. 존나 찝찝하네 진짜. 아.